뭐해 여기서? <laughs> 안녕. 아이, 귀염둥이 여기 또 있어. 뭐해? 일로와. 아이, 또 기다렸어? 에이그, 너무 너무 기다렸어? 아유, 너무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유, 하품했어. 뭐했어? 다리 모으고 <laughs> 다리 모으고 지금 뭐해? 까꿍. 에, 야옹. 공기 팡팡 한번 해줘? 공기 팡팡 갈까? 좋았어. 공기. 공디를 들어, 공디를. 어, 그래. 알았어. 어디? 위치. 위치 선정. 좋았어. 여기서. 궁디, 팡팡팡, 팡팡팡팡, 팡팡. 팡팡팡팡. 좋아? 이쪽은. 여긴 어때?